자, 개초보들아, 어서 와. 쭉쭉 들어와. 쭉쭉. 그렇지. 자, 편안하게 듣자. 편한 마음으로. 어, 스물여덟 번째 이제 계정 과목인데, 저번까지는 재무상태표에 대한 거를 쭉 한 거야. 쉽게 얘기하면은 재무상태표, 우리 자산, 부채, 자본, 계정 과목을 한번 다 훑은 거야. 그치? 빠르게 어? 잘 훑었어. 어. 이제 손익계산서에도 계정 과목이 있겠지. 어. 여기에도 수익비용, 근데 그거를 좀 풀었으면 이렇게 가지. 그치? 손익계산서 매출에서 매출원가 빼면은 매출 총이익이다. 어, 이런 게 어렴풋이 기억이 났으면 좋겠어. 어. 그 다음 판매비와 관리비 빼면은 여기까지가 영업이익이다. 그 다음에 뭐니? 영업의 수익 더하고 영업의 비용 빼면은 그게 세금을 내기 전에 이익인 법인세 차감 전 순이익이다. 그 다음에 거기서 법인세 비용을 빼면은 마지막에 넷 인컴, 당기순이익이 나온다. 뭐 이런 거였지, 그치? 어. 이 손익계산서인데 여기에도 계정 과목이 당연히 있겠지. 우리 회계처리 나중에 차변대본 하는데 보면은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의 구성 항목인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요것들이 막 믹스가 되는 거거든. 거래 이중성이니까 하나하나 써 두 개를 써야 되잖아, 그치? 이쪽에 자산, 이쪽에 부채 나올 수도 있고, 이쪽에 수익, 이쪽에 자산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막 섞인다고. 계정 과목이니까 당연히 손익계산서의 수익 비용에도 계정 과목이 있겠지, 그치? 그래서 오늘 이제 손익계산서의 매출과 매출 원가에 대한 계정 과목 얘기를 할 건데, 요거는 뭐 별게 없어. 음. 별게 없다. 뭐냐? 매출이 뭐냐? 우리 매출 알잖아, 그치? 내가 빵을 딴 데서 사와서 빵 팔면 그게 매출이지. 사와서 파는 거. 우리 재고자산 중에 기억나니? 상품과 제품의 차이. 기억나지? 어, 상품은 뭐야? 내가 사와서 파는 거. 그때 사온 거를 우리는 상품이라 그래. 그런 형태래, 그치? 제품은 뭐니? 내가 직접 만드는 거. 제작을 한다는 거지. 만들어서 파는 거. 그게 제품이야. 매출이 그래서 상품 매출이라는 게 있고 제품 매출이라는 게 있겠지. 어, 요렇게 구분할 수 있어. 기본적으로 쉽게. 어, 매출 형태가.
그 다음에 뭐 이러한 물건을 파는 데가 아니라면은 또 어떤 매출이 있냐? 뭐 용역 수익, 용역 매출이지, 그치? 이런 형태가 나올 수도 있고, 건설을 하는 데다. 그런 데는 뭐 공사 수익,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지. 어, 매출의 형태에 따라서 이름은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 근데 뭐 우리는 지금 개초보 단계니까 그냥 상품 매출, 제품 매출 뭐 이 정도로 하면 돼. 매출이 뭔지 아니까, 그치? 상품 매출, 제품 매출이야. 그러면은 이 매출에 따라서 매출원가도 매칭이 되는 거거든. 서로 이건 쌍으로 움직여. 아주 그냥 한 세트지. 우리 세트 아이템 내지는 <clears throat> 세트 메뉴처럼 움직여. 얘가 있으면 무조건 얘가 나오는 거거든. 어. 상품 매출이 있으면 여기엔 당연히 상품 매출 원가 이런 애가 나와. 제품 매출이 있으면 당연히 제품 매출 원가 이런 얘기가 나와. 요게 용역, 용역 매출이 있다. 서비스 제공한 매출이 있다. 그럼 여기 뭐가 나오니? 용역 원가가 나와. 이 원가, 이 뭐 코스트라고 하는데 이게 개념이 뭐였더라? 이미 다 알잖아, 그치? 원가 다 알잖아, 그치? 어. 내가 빵을 한 개를 사왔어. 백 원에. 백 원에 빵을 사가지고 얘를 팔어. 얼마에 팔어? 백오십 원에 판매했어. 이때 매출이 얼마니? 얘지. 매출 원가는 백이지. 이게 원가야, 그치? 어. 그러면은 이거 좀 한번 좀 꼬아볼까? 자, 잘 따라와봐. 내가 열 개를 천 원에 사왔어. 똑같은 애들. 오케이? 그리고 그 중에서 이거 구입이야, 구입. 다섯 개를 백오십 원 개당 판매했어. 매출이 얼마니? 어, 뭐 생각하는 척해. 요 곱하기 요거 하면 되잖아. 그치? 이게 매출이야. 매출 칠백오십 원이야. 그러면은 매출 원가는 얼마야? 판매된 거에 대응하는 원가지, 매출 원가라는 게. 그러면 판매된 게 다섯 개니까 다섯 개에 대한 개당 원가 매출원가는 오백 원이야. 오케이? 어. 요게 뭐야? 요게 매출 총이익이지. 어, 요런 거를 원가야, 원가라 그래. 사오는 거, 요런 거 쉬워, 그치? 근데 이게 제품으로 가면 좀 어려워. 왜냐? 만드는 거에 대한 원가를 계산해야 되거든. 그게 되게 좀 복잡해. 요거의 영역이 바로 이제 나중에 너희들이 개초보 회계를 마치고 관심 있어서 더 보고 싶다 하면은 볼 수 있는 이 원가회계라는 게 있어. 원가회계. 코스트 어카운트라고 그러지, 원가회계. 지금 요거까지는 얘기는 안 할게. 어. 아무튼 요런 게 매출원가다. 우린 그냥 지금 상품만 예를 들었어. 제품 복잡하니까. 내가 열 개를 사왔지만 열 개를 다 판다는 보장이 없잖아. 그치? 다섯 개만 팔았지. 어, 다섯 개 팔았어. 요게 매출이야. 상품 매출이지. 계정과목으로 치면은 상품 매출이다. 그러면은 다섯 개에 해당하는 원가만을 계산하는 게 바로 상품 매출원가다. 그러면은 열 개를 사와가지고 다섯 개 팔았으면은 다섯 개가 남아있지? 그걸 뭐라 그러니 우리는? 판매를 하기 위해 보유하고 있는 바로 그 나머지 다섯 개는 재고자산이 재고자산. 재고자산 중에 계정 과목은 상품. 상품 얼마가 남아있니 그럼? 다섯 개 곱하기 사온 원가 백. 오백 원만큼이 바로 재고자산의 상품으로 현재 기록이 돼 있다. 이런 얘기야. 알겠니? 어. 그래서 우린 열 개 사왔지만 봐봐. 물건을 열 개 사왔는데 그 중에 다섯 개는 외부에 판매했지. 다섯 개는 내부에 재고로 남았지. 판매하면은 매출과 매출 원가가 동시에 딱 계산이 돼. 그리고 남아있는 거는 재고자산으로 가지, 그치? 매출과 매출원가는 손익계산서로 가고 남아있는 거는 재무상태표로 가는 그러한 회계 절차가 생기는 거야. 오케이? 요거는 뭐 나중에 회계 처리를 하면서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 어. 아무튼 우리는 지금 뭘 배웠느냐? 그냥 매출, 매출원가인데 별거 아니야. 계정과목 어떤 게 있냐? 상품 매출, 제품 매출. 매출원가는 상품 매출원가, 제품 매출원가 이런 게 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이거 빼면 매출 총이익이다. 어. 그런 얘기지. 어. 오케이?
어, 별거 아니지. 응. 이렇게 하고 다음에 판매비와 관리비에는 계정 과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여기에는 좀 다양한 애들이 있어. 비용, 여러 가지 비용, 잡다한 비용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거를 내가 설명해 주도록 할게. 오늘은 간만에 좀 짧게 마무리하자. 자, 고생했다. 끝!